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의료원 정신건강의학과에 근무하는 정신과 전문의 김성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조현병이라는 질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현병은 어떤 질환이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요. 조현병은 사실은 한 단어, 한 문장으로 표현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질환입니다. 사람들이 소위 미친다, 제정신이 아니다 라는 기록은 아주 아주 옛날부터 인간의 역사와 함께 해왔습니다. 그렇지만 조현병이라는 병명이 만들어지고 또 그 병이 어떤 것인지 연구되기 시작한 것은 사실은 100여 년이 좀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크게 본다면 조현병은 정신증이라는 카테고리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정신증이란 인간의 인지, 감정, 지각, 행동 등의 광범위한 장애를 일으키면서 현실 검증력에 이상이 오는 질환이라는 어려운 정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현병은 이런 정신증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질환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특징적으로 전 세계에서 인종이나 문화, 학력, 지역과 상관없이 1%에서 발병하는 질환입니다. 또 이 질환은 10대 후반에서부터 30대 초반 정도로 성장해 오던 사람이 청소년기 후반, 초기 성인기를 지나면서 활발한 사회생활을 해나가야 하는 시기에 발병해서 잘 치료받지 않으면 만성화되는 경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현병은 현재 어떻게 진단을 내리고 있냐 하면 어떤 검사로도 정신과 전문의와 환자와의 면담을 대신하지는 못합니다. 정신과 전문의가 환자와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환자분께서 드러내는 생각과 행동, 인지 등의 변화를 잘 캐치해서 진단을 내리게 되는데요. 그 진단 기준이라는 것이 아쉽게도 현재 의학의 다른 분야에서의 수준보다는 조금 뒤떨어져 있다고 느끼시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세히 말씀을 드린다면 조현병은 5가지 증상 중에 2개 이상이 상당한 기간 동안, 즉 구체적으로는 6개월 이상 지속돼서 환자분의 활동, 기능에 심각한 이상을 일으킬 때 진단을 내릴 수 있는데요. 그 5가지란 첫 번째 망상, 두 번째 환각, 세 번째 와해된 언어, 네 번째 와해된 행동, 다섯 번째 음성 증상 등입니다.
그러면 이런 진단 기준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조현병이 어떤 한두 가지 원인에서 나타나는지 아쉽게도 아직은 정확히 모르고 있다는 부분을 드러내고 있다고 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환자분마다 나타내는 증상이 다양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진단 기준입니다. 즉, 조현병 환자라고 한다면 어떤 어떤 증상을 모두 똑같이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진단 기준에서부터 이것이 너무 다양할 수 있기 때문에 5가지 대표적인 카테고리에서 2가지 이상의 증상이 있을 때 이렇게 진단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변화, 증상은 다른 원인, 약물이나 다른 뇌질환이나 다른 신체적 기저질환의 원인이 없을 때 진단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만, 이 진단 기준에서부터 이렇게 환자분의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점을 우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는 조현병 환자분들의 진단 기준에도 들어있는 대표적인 증상이 어떤 것인지를 말씀드리면서 조현병 환자분들이 어떤 괴로움을 겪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흔한 증상, 그리고 우리가 종종 일상에서도 사용하는 단어로 망상이라는 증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망상을 정신의학적 관점에서 정의 내린다면 이 개인이 가지고 있는 교육이나 문화적 배경을, 그건 사람마다 다양할 수 있겠죠. 그것을 아무리 고려한다고 하더라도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이라고 확신하는 아주 고정된 확고한 잘못된 믿음이라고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즉, 환자분이 원래 태어나서 자란 문화적인 교육적 환경과 전혀 다른 믿음을 다른 사람의 설득에도 불구하고 굳게 가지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거기에는 다양한 내용들이 포함될 수 있는데요. 흔하게는 누군가 나를 괴롭힌다, 도청한다, 쫓아다닌다 등 내가 위험에 처하게 된다, 누군가 나를 모함에 빠뜨린다 라고 하는 피해 망상이 있을 수 있고요. 내가 굉장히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혹은 지위를 가지고 있다 라고 믿게 되는 과대망상도 있을 수 있습니다. 즉, 망상의 내용에 따라서 앞에 이름이 조금씩 달라지게 되는데요. 그 외에도 종교망상이나 몸에 변화가 생긴다고 하는 신체망상도 있을 수 있고, 누군가가 내 몸을 조종한다 라고 하면 조종망상, 또 여기에 특이한 예로는 내가 알던 사람이 모르는 사람으로 바뀌었다. 저 사람이 내가 알던 사람과 겉모습은 똑같지만 아, 저 사람은 다른 사람이야 라고 믿게 되거나, 아니면 길거리를 가다가 처음 보는 사람이 저 사람 마치 겉모습은 내가 처음 보는 사람이지만 저 사람 내가 아는 누구야 라고 믿게 되는 망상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망상은 아까 언뜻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말이 잘 통하지 않거나 아니면 너무 완고한 사람에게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정신의학적 관점에서 보더라도 반드시 조현병이나 정신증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기분장애나 즉 심한 우울증이나 양극성 장애 혹은 뇌장애, 내과 질환, 그리고 불법 약물 사용으로도 이렇게 나타나는 정신증에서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즉 망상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조현병이 있다라고 생각해서도 안 되고, 또 이때 이 설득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혹은 우리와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이것이 너무 쉽게 망상이라고 얘기를 해서도 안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다음에 구체적인 예를 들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대표적인 망상은 관계망상이라는 증상입니다. 망상의 앞에 부분에 있는 단어가 망상의 내용을 설명드린다고 했는데요. 관계망상은 나와 연관이 없는 주변에서 일어나는 어떤 일을 나 때문에 혹은 나와 연관돼서 생긴다라고 믿게 되는 망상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건 정말 흔하게 우리가 잠깐 혹은 그런가 하고 확신이 없는 정도로는 누구라도 겪을 수 있는 증상부터 말씀을 드리겠고, 점점 점점 특이한 순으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흔하게는 사람들이 나를 보고 비웃어요. 이런 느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방금 느낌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느낌 정도라면 당연히 정의상 망상은 아니겠죠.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가 위축되거나 자신 없거나 아니면 너무 우리를 좋아해 주지 않는 적대적인 환경에 처하거나 낯선 환경에 처하면 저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나? 혹은 내가 새로 들어간 반의 친구들이, 내 직장의 동료들이 나를 좋아하나? 저 사람들 조금 수군거리는데 내가 문화적으로 뭔가 여기에 맞지 않는, 코드가 맞지 않는 행동을 하는 게 아닌가 하고 긴장하게 되잖아요. 그런 느낌도 일종의 관계 망상이 아니라 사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가만히 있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재채기도 할 수 있고 재밌는 게 있어서 웃을 수도 있고 다른 사람과 어떤 대화를 나눌 수도 있겠죠. 그게 나랑 연관이 없다면 우리가 신경을 안 쓸 수 있겠지만 그 행동이 나랑 연관이 있나? 라고 생각이 돼서 나 때문인가? 라고 생각하게 되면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요.
그럴 때를 나와 상관없는 일을 연관지어서 생각한다라고 해서 관계사고라고 하고, 관계사고가 너무 어떤 상태에서 굳건해져서 도저히 진짜가 아닌데도 설득도 되지 않고 잘못된 믿음이 그대로 지속되게 되면 관계망상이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예를 들어본다면 흔하게는 지하철 타고 가는데 사람들이 나를 보고 비웃었어요. 사람들이 나를 힐끔거리면서 보게 되었어요. 또 요새 층간소음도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층간소음이 있네 라고 하는 거는 누구라도 겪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관계사고, 관계망상의 특징을 가질 때는 저 위에 사람이 내가 다니는 곳을 쫓아다니면서 쿵쿵거린다. 혹은 나에게 어떠어떠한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어떠어떠한 신호를 주기 위해서 층간소음을 낸다라고 의미를 부여하거나 나와 연관지어서 생각을 한다면 그것을 관계사고나 관계망상의 증상인가 라고 하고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게 되면 우리가 낯선 곳에 가게 되었을 때 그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게 되는데 그게 나와 연관된다고 환자분은 느낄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그때 환자분들은 생각을 하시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나에 대해서 알고 저런 행동을 하지? 라고 해서 나에 대해서 알고 있구나 라는 증상으로 발전하게 되거나, 아니면 내가 알게 되는 것은 저 사람들이 내 생각을 읽을 수 있기 때문이야, 혹은 나에 대한 소문이 퍼졌기 때문이야 라고 진행되거나, 아니면 특별한 방법으로 내 생각을 알고 있는 게 분명하니까, 모르는 사람들이 내 생각을 알고 있으니까 저 사람들은 텔레파시를 쓰는지도 몰라, 저 사람은 나를 알아내는 특별한 방법이 있는지도 몰라 라고 믿게 되거나, 아니면 내 핸드폰을 해킹했는지도 몰라, 나를 쫓아다니는지도 몰라 라고 피해망상적으로 연결되기도 합니다. 또 흔한 심한 증상의 예로는 이렇게 나와 연관 없는 영상, 뉴스, 매체에서의 활동이 나와 연관이 있다고 느끼게 되는 거죠. 즉 TV나 신문 혹은 SNS에서 있는 나와 상관없는 어떤 글이나 영상이 나한테만 주는 어떤 신호라고 느끼게 되기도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증상의 예뿐만이 아니라 이런 거를 겪으시는 환자분들의 마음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 싶은데요. 이 환자분들은 대개의 경우에 나와 연관없는 일에 의해서 내가 노출되거나 아니면 영향을 받는 경험을 하시기 때문에 물론 다양한 감정을 느끼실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런 증상 때문에 괴로움을 느끼시거나 아니면 손해를 보시게 되는 일도 있습니다. 최근에 저에게 상담을 하셨던 환자분의 경우에는 SNS에 올라오는 어떤 모르는 아이디의 글이 점점 점점 자신과 연관 있는 사람의 글로 여겨져서 이 사람의 메시지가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느껴지기 시작하셨대요. 그 시작은 굉장히 누구라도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시작이 되었는데 본인이 굉장히 마음이 괴로웠던 날 본인과 특별한 관계였던 사람과 좋아했던 음악을 그 SNS 계정에 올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건 뭐지? 라고 의아하게 생각하게 되었는데 그 다음에도 환자분이 느끼시기에는 굉장히 공교롭게도 그렇게 본인의 상황에 맞춘 어떤 암시적인 글과 음악, 영상이 올라가게 돼서 점점 점점 그 계정을 본인과 특별한 관계였던 어떤 특정인의 숨겨진 계정이라고 믿게 되셨대요. 그래서 급기야는 본인이 손해를 보셨던 것은 어느 날 그 SNS에서 예를 들면 강남역에 주말에 사람이 많구나 라는 글이 올라왔을 때 그 환자분께는 아, 이것은 이 특별한 사람이 나를 다시 만나기 위해서 사람이 많긴 하지만 강남역에서 나를 만나자는 뜻이구나 라고 느껴지게 되셨대요. 그런데 그 느낌이 너무 확실했기 때문에 이분은 굉장히 사람이 많은 주말 강남역에 가셔서 하룻밤 내내 그 사람을 찾아서 헤매게 되셨다고 상담을 해오셨었습니다. 환자분들은 많은 피해를 보시게 되는 거죠. 또 많은 괴로움을 겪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또 그 다음으로는 환자분들께 흔한 증상인 환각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환각이란 우리는 늘 오감, 더 많은 감각을 통해서 현실을 인지하면서 살잖아요. 환각의 정의는 실제로 없는 존재로부터 우리의 감각기관을 통해서 실제 감각 경험을 한다. 다소 어려운 정의를 가지고 있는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청각의 예를 들면 소리가 들릴 만한 것이 전혀 없는데도 그게 있을 때와 똑같이 생생한 소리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물체가 없는데도 우리 눈에 생생하게 보이게 되면 환시, 또 우리에게 촉감을 일으킬 만한 예를 들면 피부 위를 걸어다니는 아무 존재가 없는데도 벌레가 기어다니는 느낌이 너무 명확하게 든다라고 하면 환촉, 또 이상한 냄새가 난다고 표현하시는 환자분들도 있는데 이 경우에 실제로 냄새를 나게 할 만한 존재가 없는데도 환자분의 감각기관에는 실제 물체가 있는 것과 똑같은 생생한 감각이 느껴질 때 환후 등 다양한 감각에서 이런 환각 증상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조현병에서 특징적으로 가장 흔한 증상은 환청을 얘기하시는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정의상 환청은 아주 옛날의 드라마나 영화에서는 환청을 특별한 효과를 줘서 웅얼웅얼웅얼 한다던가 아니면 울려서 들린다거나 라고 표현하기도 하셨는데, 보통의 경우 환자분들이 겪으시는 환청은 실제와 똑같은 경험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화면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상상을 해보신다면 여러분 한번 눈을 감아 보시겠습니까? 눈을 감아 보시면 듣고 계시던 컴퓨터건 아니면 핸드폰이건 에서부터 어떤 남자가 정신과 증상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목소리가 들리실 겁니다. 그런데 눈을 떴을 때 그 목소리가 날 만한 사람이 안 보인다 라고 상상을 해보시겠습니까? 그런 경험을 환자분들은 많은 경우에 하고 계시는 거죠. 이 경험이 굉장히 생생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은 그런 경험에 영향을 받고 위험한 곤경에 처하시거나 괴로움을 겪게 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가 환청을 내용에 따라서 구분할 때는 환자분한테 뭔가를 명령 내리는 환청을 위험한 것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왜냐하면 환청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는 목소리건 모르는 목소리건 생생한 목소리로 앞으로 세 걸음만 걸어가, 뒤로 와야 되겠다 라는 목소리가 들렸다고 쳐볼까요? 그럼 우리가 움찔해서 그 명령에 따라서 행동하게 됐을 때 만일 그 장소가 공교롭게도 배 세 걸음 앞이 낭떠러지라거나 아니면 좁은 공간이라서 위험에 처하게 되는 경우가 되면 환자분은 큰 피해를 보시게 되죠. 또 흔한 환청의 반응 중에 환청의 내용이 꼭 스포츠 경기 중계를 하는 것처럼 환자분들의 행동 하나하나에 대해서 지금은 말을 하고 있네, 방금 침을 삼켰네, 눈을 깜빡였네, 말을 하고 있네, 카메라를 보고 있네 등등과 같이 중계를 하는 등의 환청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생생하게 간섭을 하고 말을 거는 환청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흔하게 혼잣말로 반응을 하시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는 너무나 생생한 환청에 이끌려서 반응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환자분이 실제로 있으신 공간에서는 어색한 행동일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런 행동 때문에 오해를 받거나 아니면 환자분들이 하시던 일에 방해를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요약한다면 이렇게 흔한 예로서 망상과 환각의 예를 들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경험이 너무나 생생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원래 가지고 있던 교육적인, 문화적인 혹은 그 사회가 가지고 있는 평균적인 문화와 다르게 그러한 행동을 하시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를 요약해서 현실 검증력에 이상이 생기게 되는 무서운 질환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게 되는 거죠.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것을 경험하시는 환자분들이 다양한 증상 때문에 굉장한 괴로움을 겪게 되신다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이렇게 옛날부터 있었던 것으로 믿어지고 또 100명 중에 1명이라는 굉장히 흔한 발병률을 가지고 있는 이 질환은 왜 생기느냐? 원인에 대해서 아쉽게도 우리는 모든 것을 알고 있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거의 명확한 수준으로 밝혀진 것은 환자분들이 겪으시는 뇌의 변화 중에 도파민이라는 물질을 이용하는 뇌의 회로가 이상이 있다는 것은 거의 명확하게 밝혀진 것 같습니다. 거의 명확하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이 회로의 이상으로 모든 증상을 다 설명하지는 못하지만 이것이 치료에 있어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또 굉장히 많은 증거를 가지고 있는 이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뇌에서는 수없이 많은 신경세포들이 있고 이 신경세포는 또 수천 개씩의 신경세포들과 어울려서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게 하는데요. 그것이 그 다음 신경세포로 신호를 줄 때는 신경전달 물질이라는 물질을 분비해서 회로가 연결되게 됩니다. 그 물질 중에 하나가 도파민이라는 물질이고 뇌에서 다양한 역할을, 중요한 역할을 하는 굉장히 꼭 필요한 물질입니다. 조현병에서는 이 도파민 시스템이 과활성화되어 있다고 믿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에 따라서 환자분들은 무엇이 나한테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지를 판단하는 시스템의 이상을 겪게 되시고, 이를 통해서 실제로 중요하지 않은 감각에 집중하게 되고 그것을 과다 해석하게 되면서 환각이나 관계망상 등의 증상이 시작하게 된다라고 설명하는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요약하자면 도파민 회로의 이상이 가장 주된 조현병 발병의 원인으로 손꼽히고 있고, 이것이 도파민 회로를 진정시키는 과활성화된 신호를 안정화시킬 수 있는 약물에 의해서 환자분들한테 엄청난 치료 효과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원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뇌를 이렇게 물질적인 신경전달 물질의 특성에서만 보는 것이 아니라 뇌의 전체적인 모습을 살펴보게 되면 수십 년 전부터 뇌를 연구하는 연구자들의 화두 중에 하나는 뇌가 어떤 특별한 일을 할 때 특별한 부분에서 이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냐 아니면 뇌 전체적으로 일을 나누어서 하는 것이냐라고 갑론을박을 벌이곤 했었는데요. 최근에 이제 그 연구들의 결과를 요약한다면 아주 특별한 언어, 사람을 알아본다든가 이런 특별한 부위에서 특별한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또 뇌의 많은 기능은 뇌의 전체적인 부분의 조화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믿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현병에서는 한 부분의 이상으로 이러한 다양한 증상들과 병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연구를 해보니까 너무나 많은 부분에서 이상이 밝혀지고 그것을 이런 뇌에 연결되는 성질의 변화가 조현병의 이상을 일으키는구나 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수년 전에 한국에서 조현병이라는 병명이 새로 생겼습니다. 그 전에는 정신분열병이라는 단어를 써서 이 병을 명명했었는데요. 조현병이란 현악기의 줄을 고르다 라는 뜻의 조현이라는 기능에 이상이 생긴다는 뜻을 한자어로 가지고 있는데요. 즉 뇌에서 각 부분이 서로서로 조율적으로 하모니를 이루어서 일을 하는 부분에 이상이 생겨서 생기는 병이라는 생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이름으로 바뀌게 됐고, 훨씬 더 편견이 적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 화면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그것이 옛날에 정신분열병이라고 쓰긴 했지만 그 단어를 쓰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쓸 필요가 없고 조현병이 맞는 병명이구나 라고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병을 어떻게 치료하는가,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100명 중에 1명, 아무런 죄 없이 이 병이 생기게 되는데 이런 분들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치유는 아까 말씀드린 도파민 시스템이 과활성화된 것을 안정시켜 줄 수 있는 약물 치료를 하는 것이 지금 2020년인데 현재 기술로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효과적인 치료입니다. 가장 치료 효과가 좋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수천 년 동안 이런 질환, 정신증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모를 때부터 다양한 대처 방법을 써왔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족 중에 한 명이 이런 잘못된 믿음이나 아니면 잘못된 경험을 하게 되는데 그것을 고치려는 마음이 어떻게 모든 사람한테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이 병이 뇌의 병이고 이런 이러한 원인을 가진 질환이라는 걸 몰랐을 때는 환자분을 때리거나 종교적으로 해석하거나 아니면 말로 설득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심리적으로 다가가는 것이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수없이 많은 시도를 해보았지만 가장 효과적인 것은 도파민 시스템을 낮춰줄 수 있는, 안정시켜 줄 수 있는 약물 치료였습니다. 그래서 약물 치료가 가장 중요하지만 환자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빨리 좋은 약물 치료를 접하게 해드릴 수 있느냐는 우리 사회가, 우리 모두가 도와줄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이 병을 앓게 되시는 경우에 이 병에 대해서 너무 두렵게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잘못 알려진 내용 때문에 오해를 하셔서 치료를 늦게 받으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환자분들의 예후를 살펴본다면 환자분들의 예후는 굉장히 다양하지만 현재의 기술로 환자분들의 예후를 좋게 할 수 있는, 즉 환자분들을 이 병을 앓긴 앓았지만 빨리 털어내고 원래의 삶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는 가장 우리가 조절할 수 있는 팩터는 약물 치료를 잘 받게 하시는 거랑 증상이 생겨서, 즉 발병한 다음에 최대한 빨리 좋은 치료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치료를 하지 않고 잘못된 믿음이나 망상이나 환각을 경험하시는 기간이 길어지게 되면 환자분들이 깨끗하게 나을 확률이 떨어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일반인들이 이 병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편견이 없으실 때 우리 사회가 이런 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약하자면 조현병은 망상이나 환각과 같은 다양한 증상을 겪는 병인데 이것이 어릴 때부터 생기거나 아니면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잘 지내다가 사회생활을 활발하게 해나가야 될, 뻗어나가야 될 그 시기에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좋은 치료가 있고 다양한 치료 약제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하면 환자분들이 좋은 치료를 편하게 빨리 시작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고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